네, 안녕하세요. 저는 2020년도에 한국영상대학교 광고영상디자인과를 졸업을 했고 현재는 3D 그래픽 디자이너 및 NFT 아티스트로 활동을 하고 있는 이상혁이라고 합니다. 3D 그래픽 디자이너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NFT 아티스트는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NFT가 뭐냐면은 대체 불가 토큰이라고 해서 가상화폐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이용을 해가지고 온라인상에서 작품을 사고 파는 시장을 얘기를 해요. 제가 하고 있는 3D artwork뿐만 아니라 드로잉, 사진, 이미지, 영상 같은 매체들을 토큰화시켜서 온라인상에서 판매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예술 분야에 종사하는 학생들은 좀 찾아보고 공부해 볼 만한 새로운 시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3D 그래픽 디자이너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로 세분화를 시킬 수가 있는데 애니메이터나 아니면 modeler, look developer 같은 분야가 있어요. 저는 그 중에서도 이제 시네마 4D와 애프터 이펙트를 주력으로 사용을 해서 이 영상이 좀 더 리얼하게 보일 것인가, 아니면은 뭐 컨셉을 잡아서 좀 더 만화처럼 보이게 할 것인가, 아니면 애니메이션처럼 보이게 할 것인가를 작업을 하는 look developer를 담당을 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주로 맡아서 하는 일들은 뭐 프로모션 비디오나 매니페스토 비디오, 아니면 모션 영상 같은 거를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제 유튜브를 영상 백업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서 졸업작품도 그냥 재학생 때 제작했던 거를 백업용으로 올려둔 거였는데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올 줄은 저도 상상하지 못했죠. 기획 자체는 제가 그때 한창 사진에 빠져 있어서 라이카 필름 카메라를 막 찾아보던 때가 있었는데, 제가 라이카 카메라 디자인을 좋아해서 찾아보다가 라이카 구식 필름 카메라 모델인 i1927을 보게 됐는데 그 카메라가 지금 봐도 되게 이쁘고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카메라가 한정 재생산되어 가지고 재판매된다는 가정하에 이거를 구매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프로모션 비디오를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기획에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카메라가 얼마나 아름답고 고급스러운지를 좀 표현을 하고 싶었고, 타이틀인 스틸컷, 이거를 세 가지로 스틸, 스틸컷, 컷 이렇게 세분화를 시켜서 스틸은 여전히, 그리고 스틸컷은 기억되는 한순간, 컷은 마무리라는 의미를 부여를 해서 마지막에 보여줌으로써 의미 전달도 하고 그리고 영상을 마무리한다 라는 연출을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 딱 스틸컷 영상 하나만 보고 문의가 오는 거는 아니고 제 여러 가지 포트폴리오를 보고서 문의를 주셨는데, 이 스틸컷이라는 영상이 졸업작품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실무자분들에게 많이 노출이 되니까 보시고서 문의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가장 많았던 건 역시 외주 문의고, 외주 문의 주실 때 뭐 특별한 멘트는 따로 없이 어떤 영상 보고서 문의 드린다, 아니면 이런 영상 보고서 협업 요청 드리고자 문의 드렸다, 이런 식으로 메일이 와요. 그때 당시에 광고 영상 디자인과 졸업작품이 개인 영상 하나랑 그리고 팀 영상 하나, 그리고 개인 모션 포스터 하나, 이렇게 세 가지를 만들어야 조건이 충족이 됐는데, 그때 만들었던 모션 포스터 영상을 보시고 좀 유명 아이돌 엔터테인먼트에서도 연락이 왔었고, 그 외에도 스튜디오나 게임 회사 같은 데에서도 두 곳 정도에서 입사 제안이 있었어요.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자잘자잘한 문의들을 받아왔어요. 제가 본격적으로 계약서 쓰고 견적 받아서 외주 활동을 하기 시작한 거는 제가 25살 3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고요. 앞서 말씀드린 엔터테인먼트 작업도 있는데 그 외에도 졸업작품 할 때 알게 되었던 감독님을 통해서 하이엔드 주거 브랜드의 매니페스토 영상을 제작을 하기도 했고, 그리고 뮤직비디오도 함께 제작을 했었고, 그 외에도 이제 광고 합성 footage나 아니면은 짤막한 모션 클립, 그리고 앨범 커버 같은 작업들을 외주로 받아서 하고 있어요. 이런 작업들을 이어가면서 현재도 졸업하고 나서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함께 병행해서 NFT 아티스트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따로 학원을 다니거나 따로 강의를 듣거나 서적을 찾아본 거는 없고요. 학교의 커리큘럼을 바탕으로 학습을 했고 또 수업이 끝난 후에 그 수업, 과제, 수면이라는 기본적인 패턴에 만족하지 않고 제가 좀 더 찾아보고 공부를 했습니다. 저는 작업이 일이기도 했지만 또 취미이기도 했고 제가 워낙 작업하는 걸 좋아해서 학교가 끝나고 오면은 작업을 했어요. 학교 갈 때나 잠잘 때는 렌더링을 하고 또 집에 와서 확인하고 또 작업하고 넷플릭스나 유튜브 보는 것처럼 비핸스나 비메오에서 좋은 레퍼런스 있으면 제가 찾아서 따로 저장하기도 했고, 뭐 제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들이 올리는 artwork를 보면은 이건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을까, 아니면 이거는 또 이런 식으로 구현할 수 있을까? 제가 찾아보면서 더 공부하는 걸 좋아했습니다. 영상 쪽 분야도 뭐 기획이 있고 연출이 있고 뭐 제작이 있고 그리고 pre-production, production, 그리고 post-production 이런 식으로 다 세분화가 되지만 학생분들은 스스로 좀 냉정하게 자신의 역량이나 성향들을 판단해 보시고 내가 프리랜서를 준비를 할 것인지 아니면 원하는 회사에 입사를 준비를 할 것인지 아니면은 다른 분야를 좀 더 공부해 볼 것인지를 잘 판단을 하셔서 자신의 전공을 꾸준히 배워 나가시면은 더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